레글런 늘림하는 단수까지 코수 분리되는 것까지 다 떴고요. 이제 소매를 분리해 줄 거예요. 첫 코 자리부터 저는 조립용 바늘을 쓰고 있어서요. 이렇게 바늘을 바꿔주어서 다른 줄로 걸어 둘게요. 조립 바늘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바늘이나 돗바늘에 어, 별도의 실을 걸으셔서 소매 부분을 나눠주시면 돼요. 첫 코부터 처음 마커 나왔던 부분까지가 왼쪽 소매 부분이거든요. 방향 바꾸지 마시고 그대로 옮겨주세요. 안뜨기 방향으로 뜨지 마시고 바늘만 이동, 코만 다른 바늘로 옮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옮겨주세요. 옮기시고 다시 막아두시고요. 지금 옮겨뒀던 이 부분을 건너뛰고 나서 다시 여기서부터 몸통을 이어서 떠줄 거예요. 이때 몸통 옆부분에 감아코 만드셔서 걸어 코를 늘려주실 건데, 감아코는 방향을 뒤에서 앞으로, 실을 뜨실 실을 검지손가락으로 뒤에서 앞으로 감아주신 다음에 앞쪽에서 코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다시 뒤에서 앞으로 감아코, 둘, 다시 셋 하고 이제 이 부분이 옆, 옆선 라인이 될 거예요. 여기서 여기가 첫 코 부분이 되게 다시 떠줄 거라서요. 세 개만 하시고 첫 코 표시해 주시고 다시 감아코 세 개 더, 뒤에서 앞으로 앞쪽에 걸린 실, 뒤에서 앞으로 앞쪽에 걸린 실, 총 여섯 개의 감아코를 만들어 두었고요. 이제부터 나오는 마커들은 빼두셔도 돼요. 첫 코 라인, 옆선 라인에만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전부 겉뜨기.
겉뜨기로 다음 마커 나오는 부분까지 떠주세요. 마커가 있는 부분까지 뜨시면 마커 빼두시고요. 여기도, 여기는 이제 오른쪽 소매, 오른쪽 소매라서 여기도 소매는 분리해 놓을게요. 조립바늘을 사용하시거나 별도의 실을 사용하셔서 코를 옮겨주세요. 옮기실 때는 방향 바뀌지 않게 안뜨기 방향으로 코만 옮기시면 돼요. 옮기셔서 또 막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소매 부분 옮겨 두었던 부분을 또 건너뛰시고 다시 연결해서 원통형으로 떠주실 거예요. 여기도 다시 감아코 여섯 코, 하나, 둘, 바늘 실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검지에 쏠린, 검지에 걸린 실 앞쪽 거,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감아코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앞판 다음 마커 나올 때까지 쭉 겉뜨기로 떠주세요.
이렇게 뜨시면 아까 제일 처음에 감아코 만들었던 첫 코 건 곳까지 나오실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냥 첫 코 마커 넘기시면서 표시된 센치가 나올 때까지 쭉 메리야스 뜨기로, 즉 전부 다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뜨기로 처음 감아코 만든 부분이 조금 빡빡할 수 있으니까요. 천천히 떠주시면 되고요. 첫 코 부분이 나왔고 첫 코는 왼쪽 옆선이 될 거예요. 계속해서 원하시는 길이까지 쭉 메리야스로 떠주세요.